이미 미래가 아니라 이미 먹거리야. 거품이 꼈던 말든 어쨌든 AI는 지금의 먹거리가 맞아. 이제 현실이야. 희망일 수가 없어. 현실이 된 거야. 누가 먼저 가서 자리를 잡느냐에 따라 달라져. 그 플랫폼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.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AI지만 그 AI가 같이 가고 있는 게 얘기했잖아. 가상현실 세계. 결국은 그걸 쥐고 있는 게 누구야? 그 아저씨가 저커버그야.
아, 메타? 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이번에는 그 AI 거품론? 거품론이 일어나고 있는데, 거품이라고 보세요? 아니면은, 미래에 진짜 먹거리라고 보세요? 아니면은 뭐,
이미 미래가 아니라 이미 먹거리야.
아, 이미 먹거리다.
거품이 꼈던 말든 어쨌든 AI는 지금의 먹거리가 맞아.
제가 궁금한 건 지금 태어날 세대들이 지금 이제 뭐 초중 고 이렇게 한 10년, 15년 안짝에 있는 세대들 있잖아요. 그 세대들이 AI 쪽에 덤벼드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다른 먹거리를 준비해야 될까? 근데 제가 고민이 되던 게 제가 아들 키우고 있잖아요. 이 아기를 AI 쪽으로 키우는 게 맞나?
난 맞다고 봐.
아, 맞다고 보세요. 지금 2살이거든요.
난 맞다고 보고, 또 한 가지는 한참 개발자 붐이 막 일었었잖아.
네, 엄청나요.
지금 개발자들 실업자들 엄청 많아.
엄청 많아요, 진짜.
그게 뭐 때문에 그래?
그 GPT, AI, 예.
AI 때문에. 봐봐, 챗 GPT 처음 나올 때 챗 GPT 저거 쓸모없다 어쨌다.
어,
근데 지금 챗 GPT 사용자가 어떻게 돼?
어마어마하죠.
어마어마하지.
네.
그게 불과 몇 년 안 됐어.
네.
그것만 봐도 답이 나오지 않아?
근데 엄청 빠를 텐데 지금 2살짜리 애가 미래 먹거리로 AI 뭐 개발자나 이런 거는 안 만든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아, 그렇진 않지. 우리가 유튜브를 대체할 수 있는 광고나 매개체가 뭐가 있다고 생각해, 사장님?
지금요? 지금은 없죠.
지금은 없지.
네.
근데 앞으로 5년, 빠르면 5년일 테고 늦어도 7, 8년 안, 10년 안쪽으로 보는데 분명히 있어.
그때 생길 수 있죠.
이미 생겨 있어.
그게 아까 그거라 보세요? 가상현실.
맞아.
그쪽으로 보시는 건 AI 다음 그쪽으로.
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. 거기에 돈을 그만큼 쏟아붓고 있는 회사가 현실성 없는 게 쏟아붓진 않거든. 분명히 뭔가 팩트가 있다는 소리야. 옛날에 내가 몇 년 전에 양자 컴퓨터 아땡땡에 투자한다 그랬을 때 그게 될까요? 이랬지.
네.
근데 어떻게 됐어?
난리 났죠, 지금.
난리 났지.
예. 그때 선생님 아마 1달러 안 될 때 들어가시지 않았나요?
그게 팩트야.
3달러인가?
몇천 원 할 때 샀어.
예.
그게 불과 몇 년 안 됐어. 자꾸 빠르게 옮겨 타잖아. 그 사람들도 되지 않는 일에 목숨 걸지 않아.
어,
되니까 하는 거야. 똑똑한 사람들의 집합체야.
예. 이 AI가 다음이고 그 다음이 가상현실?
난 같이 간다고 봐. 같이 밸런스 맞춰서 간다고 보기 때문에. 사장님 어플을 했었지.
네.
가슴 아픈 얘기지만.
<laughs> 네.
근데 처음에 그 어플을 개발했던 사람들이 개발자들이야, 그지?
네.
이 부속세계를 모르는 개발자들이 그걸 개발을 했어.
네.
그 친구들 어마어마하게 커졌을 거야. 똑같아.
네.
거기도 누가 먼저 가서 자리를 잡느냐에 따라 달라져. 그 플랫폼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.
네.
그게 내가 머지 않았다니까.
플랫폼 회사가 네이버나 구글 따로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소통을 해주는 회사들도 있잖아.
네.
그게 다 연결이 다 돼 있는 프로그램인 거야, 그 자체가. 어느 하나도 빠져서는 안 되잖아, 그지?
네. 모든 플랫폼들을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이네요.
그니까. 그래서 그 회사 주식들이 어때? 짱짱하잖아. 그 사람들이 거기에다 돈을 괜히 투자를 하겠어? 미친놈들인가? 되지도 않은 일이 하게.
그러면 AI는 아직 희망적이다. 그리고 미래 현실이다.
희망적인 게 아니라 이제 현실이야.
아,
희망일 수가 없어. 현실이 된 거야.
또 거기 적응하면 살아가겠죠, 선생님?
그럼 우리 로돌이도 AI잖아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구매하셨다고.
실생활에 쓰고 있잖아.
어,
이미 들어와 있는데 그걸 자꾸 거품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. 사람은 뭐 태어나서부터 뭐 집 이렇게 집 짓고 벽돌로 집 짓고 뭐 소고기 불고기 해 먹고 살았나? 똑같아. 진화하는 거야, 아내들도.
음.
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AI지만 그 AI가 같이 가고 있는 게 얘기했잖아. 가상현실 세계. 결국은 그걸 지고 있는 게 누구야? 그 아저씨가 저커버그야.
아, 메타? 네, 잠깐만. 양자 컴퓨터도 아직 희망적으로 보시는구나, 선생님.
그럼 희망적인 게 아니라 희망이었었지.